안녕하세요. 팀 GTP 정주혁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네요. 어, 영상을 올리는데 어, 시간이 좀 할애되는 점 양해해 주시고, 어, 최대한 바쁜 와중이지만 어, 최대한 영상을 빨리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전 시간에 B one 동작까지 나가셨는데요. 어, 일단은 따라해 보신 분들도 있고, 어, 어떤 원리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하고 따라 하신 분도 있겠지만, 정확히 B one 동작까지 가고 이제 계속 스윙하는 동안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궁금하신 분이 많기 때문에 잠깐의 원리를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 동영상으로 B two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MA 스윙에서 B one과 B two는요, 벌써 백스윙이 다 끝난 지점이죠. 어, 백스윙 하나를 둘로 쪼개서 하나, 둘 나눈 게 MA 스윙입니다. 그러면 MA 스윙에서 백스윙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어, 이유를 간단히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요즘엔 지면반력, 지면 반발력이라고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어, 골프 역학에서 요즘 세-, 시대에 가장 중요하게, 어, 화제되고 있는 내용인데요. 되게 쉽고 간단합니다. 몸에 있는 힘이나 어떤 물체를 옮기려고 사람이 내려면 어, 지면에서 올려온, 올라오는 힘을 이용해서, 어, 물체에 전달을 시켜야 힘을 많이 낼 수 있다, 이 원리인데요. 여러분들이 벌써 치고 팔로우하고 임팩트하고 헤드 스피드를 늘리, 늘리기 위해서, 어, 공을 치려고 할 때는 지면 반발력, 지면 반력을 이용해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제가 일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피칭부터 오 번까지 여섯 개의 아이언을 지금 뭉탱이로 들고 있는데, 이 무거운 물, 이 무거운 물체를 가지고 휘두르려 할 때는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세게 휘둘러야 클럽 스피드가 빨라지고 힘을 발휘하는데, 왜 백스윙 할 때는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휘두르려고 하지 않고 왜 궤도라는 곳에 갇혀갖고 헤드 클럽 가고 어깨 돌고 몸 꼬여야 되냐고 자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 잘못된 접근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할 때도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들자. 그러면 부상이 없고 리듬이 좋아지고 효율성이 좋고 스윙 스피드가 당연히 빨라지겠죠. 그래서 B one 동작까지 했을 때 무거운 물체로 그 전에 이론으로 하면 헤드, 팔, 어깨, 골반 잡고 버티고 엄청 힘듭니다. 숨도 못 쉬고 거의 이걸 다시 어떻게 휘두를 수 있냐 라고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하체 고정시키고 클럽, 어깨, 골반 잡고 백스윙하고 휘두르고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비원으로 적용해서 허리 높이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비원.
충분히 무거운 물체지만 굉장히 힘을 적게 들이고 백스윙을 시작할 수 있겠죠? 아까보다. 자, 다리를 모아놓고 붙여놓고 치더라도 이렇게 백스윙 스타트도 지면 반력을 이용하면
어, 힘이 안 들이고 충분히 편안하게 백스윙을 시작할 수 있고 리듬감도 생기고, 어, 일정하게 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비원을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무거운 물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왜 MA 스윙을 해야 되는지, MA 스윙, 백스윙, 비원을 왜 해야 되는지, 어, 충분히 공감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어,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비투, MA 스윙, 백스윙이 다 올라가는 백스윙 top까지죠. 거기까지 가는 것을 여러분들께 진도를 나갈 테니 여러분들도 직접, 어, 무거운 물체를 가지고 휘둘러 보신다면 비원 동작, MA 스윙의 비원 동작을 했을 때랑, 어, 그냥 했을 때랑의 차이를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번 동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